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강혜원은 대한민국의 가수 겸 배우입니다. 2018년 엠넷에서 주관한 걸그룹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인 프로듀스 48에 참가해 최종 선발되어 걸그룹 아이즈원으로 2021년 4월까지 활동하였습니다. 부산광역시에서 태어나 경상남도 양산시에서 고등학교 1학년까지 자랐습니다. 이후 뮤직케이 엔터테인먼트 오디션에 합격해 연습생 생활을 위해 2015년 고등학교 1학년 2학기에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 연예과로 편입하며 서울로 상경하였습니다. 2015년 9월에 한림예고 편입과 함께 뮤직케이 엔터테인먼트에 입사하였으나 뮤직케이가 아이돌 사업을 정리하면서 같은 해 11월에 퇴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약 1년 후인 2017년 1월경 하이와이에 입사하였고 데뷔 예정이었던 걸그룹 데이데이의 데뷔조까지 갔으나 최종 탈락하였습니다. 데이데이의 두 번째 멤버 발표가 2017년 3월 20일이었고 그 이후의 일정으로 미루어 보아 2개월 후 하이와이를 퇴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와이 퇴사 후 신생 기획사인 AD엔터테인먼트로 이적하였고 프로듀스 48에 출연하기 전까지 9개월간 연습생으로 있었습니다. 무표정한 얼굴에 낯을 많이 가릴 것 같은 이미지와는 달리 친화력이 뛰어나고 성품이 착하며 다정다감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개성적인 성격과 더불어 행동이나 말투가 사람들의 예상을 벗어날 정도로 특이한 편입니다. 공식 카페에 일본어로 가입 인사를 올리는 패기도 보였으며 2018년 10월 21일에는 아이즈원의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 조유리, 김민주와 함께 직접 답변을 달아주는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미야와키 사쿠라, 최예나와 함께 팀 내 대표 갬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능에서도 게임 관련 용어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중학교 2학년 때 PC방을 자주 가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고 회상하며 그때부터 게임을 즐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커피와 그린티는 좋아하지 않으며 베스킨라빈스에서 둘세대 레체를 좋아한다고 밝혔습니다. 해산물 음식 오징어의 제외는 잘 먹지 못하고 고추냉이도 싫어한다고 합니다. 물회를 먹지 못한다고 하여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강혜원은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며 아이즈원 활동 당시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음식에 대한 애정이 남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튜브에 강혜원 먹방을 검색하면 관련 영상이 많고 음식 관련 에피소드가 많이 있습니다. 프로듀스 48 초반부터 비주얼로 주목받은 연습생이었고 아이즈원의 비주얼 라인 중 한 명이었습니다. 아이돌 특유의 상큼한 매력보다는 이목구비가 또렷한 전통적인 서구적인 미인상으로 평가받습니다. 본인도 청순한 외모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 프로듀스 48 5회에서 공개된 연습생들이 뽑은 비주얼 베스트 TOP11 투표에서 청순은 언제나 1등입니다 라는 명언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수학을 좋아하며 아이즈원 2에서 수학의 정석에 흥미를 보이며 조용히 혼자 문제집을 푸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프로듀스 48부터 현재까지 친분이 있는 연예인들이 많으며 아이즈원 시절에는 대표적인 친모광으로 불리기도 하였습니다. 영상통화 팬사인회에서 한 팬이 친구를 많이 사귀기 위한 조언을 해달라고 했을 때 애교라고 답변하기도 하였습니다. 사쿠라의 말에 의하면 강혜원은 친한 친구가 되고 싶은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는 성격이라고 합니다.